And if possible, keep distance to each other. Thank you very much.
자, 우리 그랜드 가르탱 그랜드가든 도착했습니다. 채연아, 꽃 진짜 커. 얼굴만한 꽃이야. 봐봐.
여기 봐봐. 차리 옆에 서봐.
이야.
차리 얼굴이 더 큰가 꽃이 더 큰가 봐봐. 봐봐.
봐.
엄마래 얼굴이 더 커요.
칙, 칙. 저는 맛있어? 아빠도 한 입 주라.
엄마 먼저. 아.
아빠도 한 입. 못 타. 찬아, 지금 못 탔어 우리.
기차.
기차 탔어? 간다 이제. 자, 우와, 출발. 출발 출발. 이거 어때? 노, 노는데. 할로자, 할로.
와, 형아는 빵으로 운전한다. 여기 뒤에는.
오, 사람 배 있다. 우와, 찬아. 할로.
하로.
우와, 멋있다 저기.
할로.
하로.
할로 대박 할로.
뭐야 그거? 땅 안 지러웠어? 그러면
깜짝이야.
뭐가 간지러웠다. 있잖아, 있잖아, 봐봐. 어딜 봤어? 어?
차라리 여기 딱 있으면 같이 보일.
주님이 부르실 때 어디든 가시겠습니까? 어디든 가시겠습니까? 그 고백이 참 쉽지 않은 고백입니다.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예배와 이 찬양을 드리며 우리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삶을 돌아보지 않고 주님의 영광과 주님이 계신 그 자리를 바라보기 원합니다. 내게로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의 일을 보겠네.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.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. 내 작은 마음.